안녕하세요. 3D 맥스맨입니다. V-Ray 사용하고 있는데 standard에는 그렇죠. 이런 specular 하이라이트 이런 게 있었죠. 근데 V-Ray에서는 specular 하이라이트를 쓰려면 반사를 줘야 되겠죠. 그래서 반사는 나는 먹기 싫은데 이렇게만 하고 싶다 할 때가 있긴 있어요. 하지만 원래는 specular가 반사 없이 specular가 일어나는 건 이게 사기입니다. 그래서 원래는 그렇게 하시는 게 맞고요. 똑같이 standard material하고 똑같이 specular만 먹게 하는 방법 당연히 있습니다. 반사는 싫다, 렌더링도 오래 걸리고 나는 이 씬이 반사가 필요 없다 하시면 반사를 끄시면 돼요. 반사를 준 다음에 자, specular를 주시려면 일단 반사를 줘야 되겠죠. 반사 세기를 많이 하시려면 일단은 Fresnel은 꺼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이 glossiness 값을 이렇게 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이거는 reflection glossiness니까 blurry reflection이 지니까 아, 이거 reflection이 먹으면 안 되는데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정 찜찜하시면 요거 highlight glossiness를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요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 늘리면 늘릴수록 폭이 늘어나고 높일수록 폭이 줄어듭니다. 그리고 요거는 세기예요. 세기. 반사의 세기. 그죠? 요 specular의 세기라는 거죠. 약하게 하면 specular도 약해지죠. 그리고 나서 반사가 일어나지 말아야 되므로 여기 옵션에 있는 trace reflection 얘를 끄면 됩니다. 그러면 똑같이 specular만 생기고 반사는 일어나지도 않고 반사가 안 일어나니까 렌더링이 느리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그대로 렌더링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밖에서 혼자 고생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제가 동영상 강좌 만든 게 저희 카페 8만 개가 넘고 전부 무료입니다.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